네, 회전을 줄 필요가 없는 각도였죠.
옆돌리기로 손쉽게 첫 득점을 올리고 있는 강동구.
이목적구가 조금 얇게 맞으면서 공들이 전부 일자가 되어버렸습니다.
1세트 초반 첫 공격에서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끌어서 옆돌리기를 만들 수가 있죠.
회전량 많이 있습니다.
조금 얇게 끌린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네요.
조금은 두께를 더 써도 될 뻔했죠. 회전은 다 살아있었지만 워낙 얇게 맞았기 때문에 득점엔 좀 못 미쳤습니다. 네.
이국성도 두 번째 이닝에서 첫 득점에 성공합니다.
쉽지 않은 리버스, 가볍게 득점합니다.
일단 두 선수 모두 첫 득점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조금 편안할 수 있고요.
대회전, 네, 갈 길이 멉니다.
어느 정도의 힘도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요.
6이냐 7이냐죠. 그 가운데는 함정이 있습니다.
짧게 올라가는데
네.
바로 그 함정으로 빠지고 마네요.
그렇죠. 6도 아니고 7도 아닌 그 가운데 함정에 빠져버렸어요.
아무래도 대회전으로 돌리기 때문에 그 정확한 쿠션까지 좀 계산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예. 근데 보통 이런 공은 6보다는 7으로 이제 겨냥을 하게 되는데 조금 첫 출발에서 좀 약간 끊기면서 공이 좀 짧아졌죠. 조금 코너를 바짝 돌고 있는데요.
짧게 가나요? 그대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지금 2배치 멀리 있는 공을 공략할 것이냐 가까이 있는 뱅크샷을 할 것이냐. 예, 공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일단 왼쪽으로 가는데 공이 커브를 잘 컨트롤 해야 됩니다. 야, 지금은 좀 이렇게 너무 멀리 있는 공을 겨냥했죠.
네.
이목적구의 타깃이 조금, 작긴 했어도 앞공 가까이 있는 공을 걸어서 공략을 해보는 방법도 괜찮았어요.
멀리 있는 1목적구를 선택했지만 아쉽게 득점에는 성공하지 못했고요. 점수는 2대1입니다.
One bank 넣어치기로 지금, 네, 이국성 선수 큐 끝자리, 그 자리로 오면 됩니다. 아, good shot인데요.
방향 좋은데요.
아, 브라보입니다.
결과도 좋습니다.
네.
One bank 넣어치기 성공하는 이국성, 단숨에 역전에 성공합니다.
난이도 높았던 뱅크 샷인데 컨트롤 잘했어요.
일단 경기 초반에 두 선수 모두 적중률이 좋은데요.
네. 무난하게 뒤돌리기로 연결됐고요. 이 공이
코너 깊숙한 곳인데 이번에도 들어가네요.
지금 뒤돌리기 잘 맞았어요. 지금 옆돌리기로 그대로, 네, 연결됐습니다.
뱅크샷 이후에 한 점을 더 추가하면서 연속 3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점수는 4대2.
가볍게 컨트롤 가능하죠.
부드럽게 옆돌리기. 회전까지 살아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목적과 좀 옆으로 얇게 맞아주면서 또다시 옆돌리기로 연결이 됐죠.
자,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경기 초반에 치고 나가는 모양새는 이국성 선수고요.
노란 공을 일단 내 공이 지나가는 길에서 일단 먼저 가게 해야지 돼요. 노란 공이 먼저 내 길을 지나가야 됩니다.
자, 그 타이밍.
아, 그게 제 생각과는 반대로 지금 컨트롤이 됐는데 내 길에 들어오기 전에 내 공이 먼저 빠져나갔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도 득점에는 성공을 했고요.
네, 컨트롤이 아주 좋았어요.
1세트 초반부터 장타에 성공합니다. 연속 5득점.
이젠 좀 난이도가 높은 공이 서버렸습니다. 빨간 공이 그 자리에서 더 이상 나오면 안 되죠?
네, 빨간 공은 멈췄고요. 방향 좋은데요.
어우, 이국성 선수. 네.
네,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께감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이국성.
네. 얇게 맞춰서 빨간 공이 내 공 가는 길에 오지 못하게 조절을 해놓고서 마지막에는 그 선수의 경기력이 엇비슷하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좀 수준 높은 그런 기술 이런 싸움이 좀 안 나오고 그 승부 자체만 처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 말은 즉 과정보다도 이제 결과를 위한 한 점 한 점 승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선수들이 또 온전히 이 과정에 집중하는 게 이게 좀 잘 안 돼요.
예.
꼭 너무 이기고 싶은 그 마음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그런 상태에서 벗어날 줄 알아야지 좋은 경기가 나오죠.
이번에는 살짝 빠져나갑니다. 그래도 한 점을 만회하는 강동구 선수고요.
하단 당점으로 좀 이렇게 커브를 많이 내려고 했는데 커브가 이렇게 뜻대로 나질 않았죠. 오른쪽 회전을 조금 줬다면 그 회전을 조금 더 줄여도 커브는 더 많이 나죠.
예. 3이닝 이후에 아직 득점이 없는 이국성 선수.
Good shot이에요.
네, 좋아요.
시원하게 잘 쳤습니다. 약간의 높은 당점이었고요. 절반 정도의 두께에서 빠른 속도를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2에서 3쿠션 갈 때 상단 회전력이 작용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휘어지죠.
바로 이 장면인데요.
여기서 지금 휘어지는 겁니다. 이럴 때.
강동구 이번에 득점 성공합니다. 바로 이런 기회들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그렇죠. 강동구 선수 뭐 흐름 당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흐름을 타는 그 분위기를 어디서 그냥 떨어지지 않거든요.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적극적인 그런 경기 운영이 필요합니다. 아, 지금도 난구예요. 아, 두껍게 일단 끌어놨는데 괜찮아 보이는데요.
회전 살아있는데요. 득점까지 연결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회가 좀 왔습니다, 이제.
바로 그 흐름이 지금 찾아오고 있는 강동구 선수인데요.
그냥 자신의 그 템포, 그 흐름을 타려면 일단은 석점, 넉점 이런 게 나와야 되거든요.
예.
어우, 스핀볼.
어우.
나오면서 한 번 더 봐야죠.
그리고 2쿠션 이후에 들어가네요.
네. 지금 뭐 인사는 하지만 마음속에 이 일까지 있었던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좀 빠른 속도를 쓴 거죠. 그렇다고 해서 마음속으로 두 길 다 봤다고 해서 또 그냥 넘어갈 수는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초반 좋았던 이국성 선수인데 선수를 잘 날리고 지금 좀 잠잠합니다.
정확한 당점 조절 능력이죠, 지금은.
돌아오는 3뱅크 좋은데요?
Good shot이에요.
득점 성공합니다.
네.
이러면 확실히 분위기를 타고 있는 강동구 8대8 동점이 됐습니다.
지금 이런 배치는 회전이 이게 몇 팁을 줘야 될지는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공이 둥그런 공에 어떤 팁 자리가 표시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잘 먹여야 되는데 강동궁 선수의 그 팁 조절 능력이 지금 아주 돋보이는 그런 득점이었습니다.
예. 장쿠션을 따라서 그대로 따라오면서 득점에 성공했고 다시 한번 뱅크샷을 노립니다.
네. 3bank를 한번 놓쳐봤단 말이에요, 길게.
자신있게 가는데요. 이번에도 들어갔어요.
Good shot. 네. 앞전 이닝에 그 3bank 길게 2점 이후에 놓쳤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조금 테이블의 컨디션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그 기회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3뱅크 기회가 왔을 때는 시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죠. 3bank가 뭐 그 한 번만 오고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리고 뒤돌리기로 연속 득점에 성공합니다.
조금은 뭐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죠. 강동구 선수.
현재 하이 런 6점. 앞서서 강동구 선수가 그 흐름을 잘 잡는 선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그런 모습이 지금 12이닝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마음속에 흰 공 쪽에 one bank가 지금 들어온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생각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근데 쉽지가 않은 코스고 지금 빨간 공 왼쪽은 너무 예민한 그런 이제 방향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두툼하게 먼 길을 끌어내야 되는데 비껴치기도 지금 가능합니다. 흰 공 왼쪽을 빠르게 쳐서. 네, 흰 공 왼쪽을 빠르게 치려고 하네요. 잘 쳤습니다.
코너까지 잘 돌렸고요.
네.
좋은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쉽게 득점이 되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이렇게 많은 고민을 했는지 좀 궁금해집니다.
<laughs> 아무래도 그 one bank 때문에 고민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one bank도 근데 이렇게 확률이 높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공이 뭐 아주 제일 확률이 높은 배치였는데 시간을 많이 쓴 이유는 이제 딱히 지금, 예, 생각이 나질 않네요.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넉점 앞서고 있는 강동구 선수고요.
네, 빨간 공 오른쪽 맞춰야죠.
그리고 키스
두께와 당점 조절.
없이 깔끔하게 연속 득점.
네, 완벽하게 조합을 맞춰냈죠.
현재 10이닝에만 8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왼쪽, 또 반대공의 오른쪽 다 있는데 지금은 정교하게 빨간 공의 왼쪽 끝을 맞추겠다죠.
두께 조절 중요한데요.
좋아요.
확실히 감을 잡았네요.
네.
옆돌리기 성공.
이제 오른쪽 왼쪽 다 있는 길인데 왼쪽은 좀 힘이 많이 이제 소모가 되고요. 지금 두께 조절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근데 지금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자연각이죠.
세트포인트 뒤돌리기로 득점에 성공하면서 15대 8 역전승을 거두는 강동구입니다.
네. 이국성 선수가 좀 주춤하던 사이에 자신의 어떤 템포 흐름을 딱 찾아서 바로 세트를 마무리 져버립니다.
특히 한 이닝에만 10점을 뽑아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국성 선수도 충분히 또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선수죠.
네. 그렇죠. 3이닝까지 아주 좋았던 흐름이 왜 끊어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세트스코어 1대 0으로 강동구 선수가 앞서갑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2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